네, 신성델타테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신성델타테크는 제가 이 주 전에 영상 촬영했을 때 그 일보 전진을 위한 일보 후퇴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그 부분 설명하면서 제가 뭐 어떤 부분을 설명을 드렸냐면, 일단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주식이라는 건 지지와 저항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보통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면 위에 저항대, 즉 여 자리에 매수한 세력들이 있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떨어진다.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을 시도하지만 여기에 깔린 매물대가 생기면서 주가가 여기서 꺾인다. 그리고 또 상승하지만 여기에 있는 매물대와 여기에 있는 매물대가 생기면서 주가가 하락한다고 했어요. 근데 반등이 나올 때는 반드시 어디에서 반등이 나오냐? 여기에 있는 지지대에서 어, 반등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흘러가다가 이렇게 돌파하는 경우가 있다. 이렇게 돌파하는 자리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여기가 강력한 네, 매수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여기까지는 이게 저항대가 되지만 이 자리가 돌파되고 캔들이 여기 안착이 되면 여기는 강력한 지지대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특히나 주가가 만약에 이렇게 저항대가 있는데 여기를 돌파하기 위해서 주가가 여러 번 다수가 이렇게 돌파를 시도를 하다가 밀리면, 자, 여기에서 일 번, 이 번, 삼 번 자리에서 거래량까지 동반이 되면은 주가는 어떻게 완전히 올라가면서 기존에 있는 고점을, 여기가 고점이라고 하면 여기에 있는 고점까지 돌파를 하고 추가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사실 신성델타테크는 이 종목이 정직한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지와 저항이 너무나 얘는 명확하게 갈린다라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 자리가 강력한 지지대 역할을 해주고 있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금 이 자리에서 밑줄을 끝까지 그어보면 여기에서도 강력한 지지대 역할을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자리에서 주가가 떨어지고 있지만 어디에서 얘는 지지대 역할을 해주고 있냐? 여기에서 이렇게 지지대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이거는 기존에 있는 지지대, 여기는 뭐가 되는 거예요? 새로운 지지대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지만, 자, 주가라는 거는 이렇게 일정한 기간으로 횡보하는 스타일이 있고요. 다른 하나는 이렇게 떨어지면서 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떨어지면서 반등이 나오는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주가가 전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고 이렇게 흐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옆으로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은 주가는 여기 있는 전고점을 돌파하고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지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사실 이렇게 박스권 장세를 한다라는 거는 개인 투자자들은 만들 수 없는 모습입니다. 즉 이거는 세력들이 일정 기간, 그러니까 사 개월 동안 일정 가격을 유지해 준 거잖아요. 가격 변동폭이 거에서 오에서 십 퍼센트 내외입니다. 그 안에서 시간을 끌면서 얘네들이 어떻게 하냐면 고점에 있는 물량들을 잡아먹습니다. 즉 이렇게 횡보를 하면서 매집이라는 거를 충분히 이루어지고 그 안에서 이렇게 단발적으로 기둥이 나오는 이유는 얘네들이 테스트 드라이브를 한 거, 하는 겁니다. 자, 운전도 자동차가 나오면 시운전이라는 걸 하게 되는데요. 마찬가지로 이런 작전 세력들 같은 경우도 주가를 올릴 때는 얘네들이 원하는 목표가까지 올릴 수 있는지 무엇이 들어가냐, 테스트 드라이브가 들어갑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지금 현재 자리도 보시면 아시는 것처럼 여기에서 일정한 가격대를 유지해주면서 박스권을 유지해주고 여기에서 양봉이 발생하는 걸 확인한 결과 여기에서 뭐가 들어간 거예요? 테스트가 들어갔다라는 거죠. 그래서 현재 자리에서 똑같이 오 개월 동안 옆으로 횡보해주고 있으면서 물량을 매집해주고 있는 상황인 것이고, 만약에 여기에서 이제 기술적인 돌파가 나온다라고 하면 어디를 돌파할 가능성이 크냐? 여기 있는 전고점을 돌파하고 여기 있는 전전고점까지 도달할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기준으로 매매하는지 영상 간단하게 시청하시고 이 부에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죠. 구독자님들, 저는 예전에 주식을 처음 할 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주식을 하면서 사실 제일 어려웠던 부분이 무엇이냐면, 일단 우리가 기관이나 외인에 비해서는 정보가 늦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저는 주식을 할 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어디에서 매수를 하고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될지 그 부분이 사실 가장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할지 모를 때가 가장 답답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런 고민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릴 수 있는 실전적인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실전 매매라는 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전에 직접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께는 제가 직접 매수와 매도 알림을 문자로 직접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지지 라인에서는 네, 매수 신호를 드리고요.
반대로 추세가 올라가서 이렇게 저항을 맞는 자리, 여기에서는 매도 신호를 드리고 있습니다. 즉 여기 신호가 나오면은 매수합니다 라고 신호를 문자로 넣어드리고 있고요. 반대로 이렇게 매도해야 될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제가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지지를 받으면 이 녹색 선이 지지선인데 여기에서는 다시 매수를 하면 되겠죠. 지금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어, 구독자님들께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실시간 매수 매도 정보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는데요. 자, 여기 차트 보시면은 여기 주황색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파란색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주황색 화살표가 밀집되는 지역이 바닥이라고 확인을 하고 매수 신호를 드리고요. 이처럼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에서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은 매도 신호로 확인하고 매도 신호 문자를 제가 매매할 때 같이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실수라는 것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실수를 줄여볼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했고, 그 실수를 줄여보기 위해서 일부 보조지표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주식은 예측이 아니고 대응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단순한 감이 아니라 여기 보시는 이격도라든지 그 다음에 괴리율, 그리고 이러한 추세를 확인하면서 보조지표를 활용하면서 확률 높은 자리에서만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정확한 매수 타점에서 매수를 하는 것이고 정확한 매도 타점에서 매도를 하는 것인데요. 제가 지금 잠시 이미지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말을 하면 근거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근거를 준비했고요. 제가 채널을 옮기면서 지금 과거에 데이터가 없는데 여기 보시면은 작년 리딩 끝날 때쯤 건설주에 현대건설을 강추하셔서 보유 중에 있습니다. 안 그래도 현대건설 사두라서 사둔 거 백 퍼센트 돼서 어찌하나 궁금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영상이 나왔는데 이때 당시에 제가 신호를 드린 가격대가 삼만 원이었습니다. 삼만 원이었는데 지금 주가 한번 흐름 볼 수 있을까요? 제가 작년에 추천한 시점이 사실 여기 구월 달부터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제가 이 현대건설을 추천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큰 거는 러우 전쟁이 영향이 컸습니다. 그리고 주식이라는 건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는데 그 안에서 긴 시간 조정을 받은 종목 섹터가 어, 건설주입니다. 제가 연봉을 한번 띄워드릴 텐데요. 이렇게 보면은 상당히 높은 것 같지만, 네, 이렇게 보시면은 사실 여기 구십구 년도까지 비교를 하는 거는 조금 어폐가 있고, 주가의 사이클이라는 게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주가는 올라가고 내림을 반복하는데 그 안에서 전고점 전저점을 다시 도달하려고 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서브프라임이 터지기 전에 십만 원이던 현대건설 주가는 자그마치 이십 년 삼월 일일 날 만 팔천육백 원까지 주가가 떨어졌고요. 금호석유를 비롯해서 기존의 인프라 섹터 중에서 해운, 조선, 기타 섹터는 전부 다 전고점, 그러니까 공칠 년 시월 일일 서브프라임이 터지기 직전에 주가를 전부 돌파를 했고, 이 자리를 돌파하지 않은 유일한 섹터가 건설입니다. 뭐 앞으로 건설이 뭐 끝났다라는 이슈가 많이 있는데, 사실 여기 보시면은 매수 시그널만 나왔지 매도 시그널이 나온 거는 여기 보이시는 이 자리와 십구 년에 이 자리 말고는 없습니다. 네, 그만큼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고요. 주식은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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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기 때문에 다시 한번 건설주가 부각을 받을 수 있는 구간이 지금이기 때문에 제가 어, 추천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 주황색 화살표가 밀집된 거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이게 밀집이 됐다라는 거는 바닥이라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제가 매수 신호를 드린 것이죠. 결국 이처럼 중요한 것은 주식을 사서 정확한 타점에서 내가 어, 사고 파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 기준은 앞으로 계속해서 제 채널에서 제가 공유를 드릴 겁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아직까지 문자 알림을 받지 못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여기 보시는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의 매매가 어, 더 이상 막막하지 않도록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이 영상이 구독자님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구독자님 한 분이 이 설명을 할 때마다 매번 달라지는데 거기에서도 이제 지지 저항을 많이 가르쳐 주시는데 그게 맞는 거냐라고 이제 질문을 주셨는데, 자, 여러분들 지지와 저항이라는 거는 다른 게 아닙니다. 이게 주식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연봉이라고 생각하시고요. 그 다음에 신규 아파트 매매라고 생각해 보세요. 내 돈은 한정적입니다. 그리고 원하는 가격대까지 물량을 맞춰야 되죠. 자, 이게 만약에 아파트라고 하고 지금 이게 육, 육만 원이 아니라 육억이라고 한번 계산을 해보죠.
그리고 만약에 지금 여기 전고점 자리가 십일만 칠천 원인데 이게 십일억이라고 계산을 해보죠. 자, 여기는 십일억입니다. 자, 여기는 육억입니다. 여기에서 천만 원만 올라가도 부담 됩니까? 안 됩니까? 부담 어마어마하게 되죠. 십일억이라고 하면 부담 안 되시겠습니까? 육억이면은 십일억이라고 할 때 십일억짜리 아파트 한 채 살 거를 돈 조금 보태면 두 채를 살 수 있는데요. 일억만 더 있으면 두 채를 살 수 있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투자하는 금액은 천만 원, 이천만 원이지만 메이저들, 즉 세력들은 이 종목을 매집하고 올리는 데 들어가는 자금이 수백억입니다. 수백억이기 때문에 천 원, 이천 원 하나 깎는 게 본인 연봉의 몇 배가 깎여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지와 저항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거고, 이 자리가 강력한 매물대 역할을 하는 거죠. 반대로 현재 자리에서 지지대 역할을 하는 이 가격도, 여기 이 가격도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도 쉽지 않은 상황에서 주가를 계속 오르락 내리락을 반복하면서 뭘 하고 있어요? 가격을, 물량을 모아서 매집이라는 걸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앞전에도 한번 설명드렸지만 펀드 매니저들 같은 경우는 일 년에 육 개월은 수익을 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 지금 한번 보죠. 이천이십오 년 일월 달입니다. 자, 이때부터 주가가 계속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사 개월 떨어지고 오 개월 떨어뜨렸죠. 이때 오십사 퍼센트 일 개월 수익 냈습니다. 그쵸? 자, 앞으로 지금 팔월 이십오일이니까 금년에 이제 삼 개월 남았습니다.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얘네들이 정상적으로 메이저들이 수익을 챙겨가기 위해서는 구월 달, 시월 달, 십일월 달, 십이월 달 중에는 수익을 반드시 내줘야 된다. 무슨 말이냐면 최소 이 개월 정도는 상승 포지션을 가져갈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는 거죠. 그리고 장대 양봉이 난 이후에 이 두 개의 이 개월의 조정이 나올 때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강력한 추세 반등의 어, 신호로도 많이 해석하기도 합니다. 상승하고 나서 이 거래일 정도 조정하고 나서 다시 한번 올라가는 거 여러분들도 많이 경험하셨다시피 그게 월봉상에도 똑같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특히나 구월 일일 달, 구월 일일부터 강력하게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작용한다라는 거죠. 무엇보다도 구월 달이 원래는 제가 말씀드린 신성 델타테크는 원래 디데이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십일월 달이었습니다. 십일월 전후였어요. 그 이유는 연준이 십일월 전후로 금리를 인하하겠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이죠. 왜 신성 델타테크가 미, 미국 금리와 영향이 있냐면 금리를 낮춰야 적은 돈으로 대출을 받아서 신규 알앤디에 투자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초전도체 같은 경우에는 과학적이 이미 검증이 되긴 했지만 연구개발을 지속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막대한 자금이 들어갑니다.
그 자금은 결국 대출을 받아서 투자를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금리가 낮아졌을 때 투자 금액이 증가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기조에 힘입어서 지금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한다라는 어떠한 스탠스가 나오자마자 지금 일괄적으로 종목들이 상승 흐름을 타고 있는 이유가 그 이유입니다. 특히나 신성델타테크나 제약바이오처럼 투자 알앤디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이러한 금리 관련된 이슈에 의해서 주가가 급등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 지금 오만, 육만 오백 원인데 오만 팔천백 원까지 거의 다 도달을 했고, 자, 지금 자리에서 같이 매수를 해서 분명히 일 차 저항, 이 차 저항은 있습니다. 일 차 저항선은 여기 보이시는 여기 팔만 원, 일 차 저항 팔만 원, 이 차 저항 구만 원, 네, 삼 차 저항 십일만 원까지 같이 매매 참여하실 분들은 위에 있는 연락처로 네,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살 때 삽니다. 문자 드릴 거고요. 팔 때는 팝니다. 문자 드릴 겁니다. 그래서 매매, 신성 델타테크가 어떠한 기준으로 매매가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네, 흐름 지켜보시거나 공부하실 분들은 위에 있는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사고 팔 때 문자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